함께 활.명.수!
명수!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나눔축제 온라인 개막식 사회를 맡은 사회복지사 임현지.
서울노인복지센터 선배시민 박인섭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새로운 축제 문화가 자리 잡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온라인 축제 문화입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사회적 거리를 유지하면서 함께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찾았는데요. 역시 한국인은 흥의 민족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번에 새로운 시도를 하게 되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바로 온라인 나눔 축제인데요. 박인섭 어르신, 저희가 그동안 탑골티비를 통해 활.명.수 티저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혹시 보셨어요?
네. 아, 네, 빠짐없이 봤죠. 보면서 무슨 내용인지 아주 궁금했어요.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당연하죠. 그것은 바로 이공이공 더 나눔 함께 활.명.수 활기차고 명랑한 일상을 위한 아름다운 손 홍보 영상이었습니다. 나눔축제는 어르신 복지기금을 마련하고자 매년 서울노인복지센터에서 진행하는 후원 문화축제인데요. 이번에는 코로나십구로 답답한 현 상황을 이겨내고 어르신들의 활기차고 명랑한 일상을 만들기 위해 함께 활.명.수라는 슬로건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어떤 내용으로 축제가 진행될지 정말 궁금한데요.
가장 중요한 점은 온라인 개막식을 시작으로 특별 모금 행사와 온라인 모금 행사가 진행된다는 건데요. 자세한 내용은 이공이공 더 나눔 함께 활.명.수를 위한 관장님의 인사 말씀을 듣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해마다 오월이면 우리 복지관의 어르신들과 함께 어, 축제를 하고 있는데 그 축제를 오늘은 코로나십구 때문에 우리 어르신들 못 만나 뵀으니까 좀 색다른 방식으로 이렇게 온라인으로 우리 어르신들을 만나 뵙게 된 것이 무척 기쁘긴 하지만 왠지 아쉬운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을 하루빨리 만나 뵐 수 있으면 좋겠다는 염원을 담아서 저희가 올해도 나눔 축제를 함께 하려고 하는데요. 비록 온라인으로 어르신을 만나 뵀지만 우리 어르신들과 함께 결국 행복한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하여 어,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어르신들 함께 동참해 주셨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올해 함께 다 같이 나눔 축제를 할 수 있도록 모아 모아 힘을 모아 우리들의 아름다운 손으로 같이 나눔 축제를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해 주시는 관장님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나눔 축제에 대해 자세히 말씀해 주시겠어요? 오늘 그러니까 오월 십팔일 온라인 개막식을 시작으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오월 십팔일부터 센터 어르신과 자원봉사자 직원 등 서울노인복지센터 구성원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어르신 복지기금 마련을 위해 나눔축제에 함께할 예정입니다.
아까 특별 모금 행사와 온라인 모금 행사가 나누어져 있다고 하셨는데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네요.
화면을 한번 보실까요?
모두가 힘든 요즘, 우리는 무엇을 나눌 수 있을까요? 답답한 요즘, 유쾌, 상쾌, 통쾌한 무언가 필요하지 않으세요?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힘겹고 답답한 시기이기에 어르신과 지역사회가 함께 활기차고 명랑한 일상으로 회복하기 위한 일환으로 나눔 행사를 진행합니다. 그 이름은 바로 함께 활기차고 명랑한 일상을 만들기 위한 아름다운 손, 함께 활.명.수! 지금부터 함께 활명수의 이모저모를 알아보겠습니다. 오월 십팔일 시작해서 유월 십이일까지 온라인, 오프라인 어디서든 마음을 모아 모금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소중한 사람들의 행복을 기원하는 소원등 달기, 특별 행사로 집안에 숨어있는 물건을 릴레이 형식으로 후원하는 눈덩이 챌린지, 일정 금액 이상 후원자를 위한 빅쓰리 이용권, 활.명.수 세 글자를 가지고 참여하는 활.명.수 장원급제. 서울노인복지센터 홈페이지를 통해 모금에 참여할 수 있고 힘겨운 시기를 극복하는 마음을 담아 어르신과 청년이 함께 산 정상을 오르는 여정을 실시간으로 스트리밍하여 모금할 예정이니 많이 참여해주세요. 여러분이 모아주신 마음과 정성은 어르신의 활기차고 명랑한 일상을 만드는 모든 곳에 사용됩니다. 서울노인복지센터와 함께 활기차고 명랑한 일상을 응원해주세요.
와, 내용만 들어도 풍부한 축제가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축제가 될 것 같은데 참여하는 방법을 좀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을까요?
당연하죠. 오늘 온라인 개막식 이후 나오는 다음 영상에서 더 정확하게 참여 방법에 대해 알 수 있을 겁니다.
함께하는 방법까지 알아보았는데 과거의 나눔 축제는 어떠했는지, 올해 참여하시는 선배 시민들은 어떤 각오로 참여하시는지 궁금하네요.
네, 그 부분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 어르신들 인터뷰를 준비했습니다.
와, 이 준비된 사회복지사. <laughs>
그럼 함께 보시죠.
예, 등축제는 이천이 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 가입하기를 이천십일 년도에 들어와 갖고 지금까지 나눔의 축제를 쭉 참석했습니다. 여러분도 다 같이 동참해서 등축제에 참석을 하면은 우리 서울복지관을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돌아 나눔을 베푸는 거니까 여러분들 많이 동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나눔 축제에 올해 처음 참여하면서 또래 지킴이로서 많이 홍보하고 재미있게 참여하겠습니다. 다 같이 함께 참여합시다. <laughs>
이천이 년도에 시작한 축제라니 역사가 깊네요. 깊은 역사만큼 어르신들 각오도 남다르시네요. 다들 같은 마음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게요. 저도 처음 참여하는 나눔 축제이지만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각오를 다지게 됩니다. 그럼 이 기세를 몰아 올해 나눔 축제 개막을 선포하겠습니다.
선포하겠습니다.
함께 활.명.수!
시원하게 개막 선포를 했네요. 첫 스타트가 너무 유쾌, 상쾌, 통쾌하네요.
아, 어르신 정말 대단하시네요.
뭐가요?
마지막으로 준비된 코너는 서울노인복지센터 모든 구성원이 참여한 합창 합주 공연으로 곡목은 유쾌, 상쾌, 통쾌입니다.
하하, 서울노인복지센터는 함께하는 것을 제일 잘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공연이 너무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축제의 슬로건을 다시 한번 외쳐보며 축하 공연을 함께 볼까요?
네, 너무 좋죠.
함께 활.명.수!
육, 사, 삼, 통!
유쾌, 상쾌, 통쾌!
밝은 날들이 많았으면은 나는 나는 좋겠네.
우리 모두 가슴속에 기쁨이란 사랑,
좋은 일들이 많았으면은 나는 나는 좋겠네.
이왕에 사는 거
웃으면서 사는 게 좋지.
어차피 사는 거
즐겁게 사는 게 좋지.
그까짓 거 걱정, 그까짓 거 고민 다 그냥 던져버리고
크게 한번 웃어보는 거야.
유쾌하게 살자, 상쾌하게 살자, 통쾌하게 살자고.
가슴 쫙 펴고 사는 거야.
가슴 쫙 펴고 사는 거야.
가슴 쫙 펴고 사는 거야. 펴고 사는 거야.
가슴 속에 기쁨이란 사랑.